반갑다. 도아는 키 몇이야? 하는데 뭐 키랑 상관있나. 몸만 좋으면 되는 거 아이가. 몸매 좋아질게. 빵빵빵빵빵. 왜 이렇게 점점 젊어져? 하는데 그래? 요새 운동해서 그래. 운동하니까 젊어졌어? 아 힘들어 죽겠어. 가만히만 있어도 다리가 아파. 향이가 고민이 있대. 그래서 고민이 뭐냐고 물어보니까 나랑 똑같은 고민이더라. 운동한 지 좀 됐는데 몸무게 변화가 하나도 없다고. 내가 운동한 지 한 달 차 됐을 때 했었던 고민. 몸무게가 하나도 안 변해서 진짜 저, 진짜 눈물이 한 방울 나왔다니까요. 짜증이 나서. 향이 언니 날씬하지 않아? 하는데 향이는 지금 살찐 거 맞아요. 그리고 향이가 몸매가 얼마나 좋았냐면요. 서언이 몸매 같았어요. 원래. 서언이 몸매 같았다니까? 뼈말라족이었어. 근데 살이 쪘어 진짜로. 유튜브에서 막 다이어트 성공한 사람들 막 봤거든? 근데 진짜로 삼 개월부터 티가 나더라. 삼 개월부터. 삼 개월부터 티가 나고 육 개월째 되면은 진짜 좋은 몸매로 거듭나더라. 삼 개월부터 티가 제대로 나고 그때부터 점점 진짜 다부진 몸으로 완벽히 되려면 한 육 개월 걸리더라. 아니 계속 피티쌤이 이렇게 내가 뭐 하잖아. 이렇게 그 복근 운동 하는 게 있어. 이렇게 복근 운동 이렇게 하잖아. 복근 운동 하면은 아 선생님, 아 선생님! 자꾸 막 자꾸 막 숫자도 십, 구, 팔, 칠, 육 하면서 말 시키면서 아 이렇게 하면 만들 수 있어요. 육, 오, 사 이렇게 난 계속 하고 있는데 계속 육이야. 계속 육. 그래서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하는데 선생님! 아 진짜! 아, 아 열다섯 개 한 거 알아요. 아 진짜 열다섯 개 한 거 안다고요. 아 열다섯 개 한 거 알면 다행이시네. 그러면 복근 만들고 싶은 생각이 없으신가 봐요. 그럼 그만하셔도 돼요. 이렇게 말해. 그러면 오케이. 아 쏘나 짜증난다. 다섯 개 더 하자. 이씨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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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하잖아. <coughs> 선생님이 저 죽겠어요 이러면 이거 갖고 안 죽습니다 하는데요. 그, 그게 아니고 저 잠시만요 죽겠어요 이렇게 하면 안 죽더라고요 이러던데. 이제 사람들이 하도 죽겠단 말 많이 하니까는 이제 약간 죽겠다라는 말에 그 맞받아칠 말이 그냥 확실히 있는 느낌? 식단 조절도 하는데 한 삼 일에 한 번씩 식단 조절을 못해서 그게 문제죠. <laughs> 디엠으로 친구들이 계속 그러더라. 식단 조절도 하세요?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어, 저 식단 조절도 합니다 라고 이렇게 스토리 올리는데, 근데 식단 조절하는 사람들은 진짜 하루에 한 번씩 쑥쑥 빠지던데 도아님은 몸무게 <laughs> 차이는 많이 없네요 이렇게 말하는데 뭔가 매기는 것처럼 좀 짜증나대? 뒤지고 싶냐 진짜? 식단이 칠, 운동이 삼이야. 식단이 제일 중요해. 아니 식단이 구야. 오늘도 그래도 탄수화물 빵밖에 안 먹었어. 내가 밥을 안 먹었다는 거야 대견해. 그리고 승모근도 좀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. 원래 승모근 그거였는데 좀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. 맨날 이렇게 스트레칭 해줘.
살 빠지니까 더 어려 보여. 그래? 근데 나는 살 빠, 이, 이 운동하니까 조, 좋은 것 중에 하나가 피부톤이 좀 밝아져. 등살은 어떻게 빼요? 한 등살 빼는 그, 그게 있어. 이렇게. 등 근육 생기게 하는 거. 나 그거 보고 진짜 등 근육 진짜 운동해야지. 와 진짜 아 소름 돋아. 근, 근육 봐! 등 근육! 존나 잘하지? 아이돌 보고 도아 나오는데 괴리감 일도 없네. 아, 맞아? 아이돌 할 걸 그랬나? 아씨. 연예계를 다 씹어 먹었어야 됐나. 아 오빠! 재근 오빠! 아니 더 죽고 싶냐? 왜 죽어요? 왜 갈수록 이뻐지는 건데? 하는데. 오빠 저 운동하고 있잖아요. 조만간 고백 간다 하는데 어 안 되는데 최근 오빠. 어, 최근 오빠가 군대 가면 아 군대 가면 어, 죄송해요. 고백하면 <laughs> 어 말실수가 왜 이런 말실수가 나왔지? 네, 뭔가 매기는 것처럼.
그대에게 전하고 싶은 말, 그대를 사랑할게요. 영원히 지켜줄게요.